자, 19번째 개념 지수 로그 함수의 역함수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우리 앞에 문제를 풀다가, 그죠? 문제를 풀다가 잠깐 나오긴 했었어. 나오긴 했었는데 정리를 좀 합시다. 역함수. 자, 역함수. 우리가 역함수에서 꼭 알아야 되는 거 뭐 있죠? 정리 한번 할게요. 첫 번째, 우리가 역함수라고 하면 일단 뭐 알아야 돼? 그렇죠. 역함수의 정의 알아야죠. 정의. 역함수의 정의가 뭐야? F 합성 gx를 했을 때 이게 x가 되면 f와 g를 역함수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다음 또 이런 것도 있죠. 자, 그렇다면 역함수 관계라면 FA가 뭐일 때? FA가 B가 되면은 당연히 GB는 A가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역함수의 조건. 역함수가 존재하는 존재 조건 어떻게 돼? 그치. 1대1 대응. 1대1 대응이고, 자, 이걸 그래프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래프가, 그렇죠, 증가만 하던지 아니면 감소만 하던지 이런 얘기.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역함수 구하는 거. 역함수 구하는 법은 어떻게 돼? 역함수 구하는 법은? 그렇죠. 아까 우리 했었죠. y는으로 되어 있는 함수를 x는으로 바꿔놓고 x하고 y의 위치를 바꾼다. 오케이, 그런 얘기였고요. 자, 네 번째. 역함수의 그래프적인 특징은 뭐였죠? 그렇지. y는 x의 대칭이었죠. 자, 이런 얘기죠. 자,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역함수에서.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거니까. 자, 그러면은 왜 지수라고 로그 함수를 하다 갑자기 역함수가 나왔냐면, 이제 한번 해보면 되지 뭐. 자, y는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요 지수함수가 있다고 해보자. 그래서 요 녀석의 역함수를 한번 내가 구해볼 거야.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려고 보면, 역함수는 일단 x로 정리가 돼야 되는데 지수에 있는 녀석을 밑으로 내려줘야 되잖아. 내려줘야 되니까 로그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지거든. 그럼 x는요, x는 로그. 자, 밑은 계속 밑이라고 했고 y. 자, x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x하고 y의 위치를 바꿔주면 역함수가 뭐가 된다? 자, y는 로그 a의 x 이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자, 써놓고 보니까 어때? 응? 얘들아, 써놓고 보니까 어때? 지수함수, 밑이 똑같은, 밑이 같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라는 거예요? 그렇죠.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됐죠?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자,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이제 역함수 관계다. 이런 거 알아두면 되고. 자, 먼저 문제 풀어볼게요. 첫 번째, 역함수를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네. 구해보죠 뭐. Y는 Y는 2 곱하기 3의 x-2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역함수를 구해보래. 자, 좀 전에 했던 방식 그대로 갑시다. 그대로 갑시다. 일단은 여기는 2, 너 저쪽으로 일단 좀 가 있어. 이렇게. 저쪽으로 좀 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x 정리해야 되니까 내려와. 넌 내려와. x-2 이렇게 되고요. x-2는 로그 밑은 계속 밑이고, 그 다음에 좌변에 있는 2분의 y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x로 정리하기로 했으니까 너 저쪽으로 넘어가. 이렇게 플러스 2 이렇게. 근데 2는 사실 로그 뭐죠? 2는 로그 3이 얼마야? 9가 되는 거죠. 9. 그래서 일단 정리하면 x는 로그 3에 여기는 2분의 y가 있었고 여기는 이제 뭐가 있으니까 9가 있으니까 두 개를 곱해주시면 2분의 9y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되고 이제 x하고 y의 위치를 바꿔서 최종적인 모습만 찾아내면 되겠다. 그래서 y는 역함수 로그 3의 2분의 9의 x다. 이런 얘기죠. 괜찮나요? 이런 얘기고. 근데 우리가 지수하고 로그에서 뭔가 좀 특별한 애 하나 있잖아. 얘는 사실 별로 상관없어. 얘는 밑만 상관이 있는데 밑이 양수다 뭐 이런 거, 이러면 안 된다 막 이런 거, 밑 조건, 지수 조건, 여기에 밑도 그렇고 여기에 밑도 그렇고 그런 조건들이 있는데, 함수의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함수는 이 정의역이나 여기에서 y로 나오는 치역들이 이제 중요한 거니까 얘보다도 여기 x 자리에 오는 누가? 진수가 무조건 뭐다? 양수라는 거, 요런 게 좀 중요하거든요. 요런 게. 이해가요? 그래서 요거를 지수함수의 역함수를 해서 이렇게 해서 얘로 딱 바꿔줬잖아. 바꿔줬는데 여기 x가 있을 때는 요걸 이렇게 좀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물론 이걸 안 쓴다고 해서 막 크게 틀리거나 하진 않겠지. 문제 풀 때 조심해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우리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이렇게 좀 꼼꼼하게 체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두 번째 문제 뭐냐 봤더니 로그 2에 식이 좀 복잡하게 생겼는데 x 플러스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이번엔 x가 1보다 크거나 같대요. 이런 조건 줄만 하지. 왜냐면 요 안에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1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을 그래서 준 거 같죠. y는 이렇게 돼 있고. 자, 이 녀석 역함수 한번 구해보라 그랬거든. 자, 근데 요 문제는 하기 전에 미리 별표 치우고 갈게요. 요거 별표 3개 치겠습니다. 별표 3개 치겠습니다. 사실 이 녀석은 역함수를 구하는 게 어려워서 치는 건 아니고 이 녀석의 역함수의 그래프 때문에 치는 거예요. 그래프.
그래프 때문에 치는 거야. 그래프. 자, 볼게. 일단 역함수부터 구합시다. X로 정리해야 되니까 일단 이 녀석 빼낼게요. 그래서 나와. X 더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1로 해서 일단 나오고, 얘는 지수, 이거 진수잖아, 진수. 진수는 밑은 계속 밑이야, 밑. 밑. 그리고 요 녀석을 지수 자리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는 거죠. 괜찮아? 근데 지금 우리 아직 x로 정리를 못했어. X로 정리를 못해서 루트가 있기 때문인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겠지? 뭔가 제곱을 해야 되는데 얘를 없애려면 제곱을 이대로 놓고 제곱을 하면 앞에 거 제곱 더하기 2ab 때문에 이거 루트가 또 나오니까 얘를 절로 넘겨놓고 제곱하자. 괜찮아? 괜찮아. 넘겨놓고 제곱을 하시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요. 얘는 이쪽을 지금 이렇게 제곱한 거니까 앞에 거 제곱 2에 2y 마이너스 2ab 괜찮지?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에 제곱 됐습니다. 그러면 x제곱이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지? 확인할 수 있고, 우리의 목적은 지금 x로 정리를 하는 거니까 저쪽으로 다 보낼게요. 네, 저쪽으로 다 보낼게요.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마이너스 1이랑 얘랑 일단 위치를 바꾸면, 자, 2 곱하기 2의 y제곱 곱하기 x는 2의 2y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나눠줘 버리면 돼. 나눠줘 버리면 x는 이 되고 2 곱하기 2의 y제곱 있고 이쪽에 2의 2y제곱 있고 플러스 1 이렇게 있다. 됐습니까? 일단은 끝난 거예요. 일단은 끝난 거라서 x하고 y의 위치를 바꿀 건데, 바꾸면은 자, y는 2 곱하기 2의 y제곱 있고 위쪽에 2의 2y제곱 있고 플러스 x로 바꿔야죠. 자, x제곱 있고 요쪽에 2의 2x 플러스 1 이렇게 있다. 괜찮죠? 자, 분모 분자에 모두 변수가 있으니까 보기 안 좋지? 바꿔줄게요. 위아래를 2x제곱으로 나누겠습니다. 2x제곱으로 나누면 여긴 2만 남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2의 x제곱이 될 거고, 2의 x로 나눴으니까 플러스 1을 나눴으니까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된다. 됐습니다. 요렇게 역함수를 찾아주는 거예요. 어때? 괜찮아? 식의 과정이 약간 복잡하긴 한데 이렇게 구할 수는 있겠지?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얘들아, 이 녀석의 그래프입니다. 이 녀석의 그래프예요. 이게 시험에 아주 간간히 나오고 아주 우리 중요한 내용이야. 그래서 여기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나누기 2 자, 이런 모습이 있고 요 녀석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것인가 라는 이야기인데, 얘는 봐봐. 하나는 2의 x제곱이고 하나는 2의 마이너스 x제곱이지. 우리가 앞에서 그래프를 그리는 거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 기본꼴을 찾고 대칭 이동을 하고 평행 이동을 하고 혹은 절대값을 하고 막 이러면서 그래프를 그렸단 말이야. 그죠? 근데 얘는 그래프가 두 개가 들어있는 거야, 이를테면. 그러니까 뭔가 기본꼴을 찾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해석으로 푸는 건데, 해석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건데, 봐봐. 우리 그 수학에서 어떤 두 녀석을 더해가지고 반으로 나누는 개념이 두 개 있어. 우리 수학 지금까지 배운 것 중에서 어떤 두 녀석을 더해가지고 반으로 나누는 개념 두 개 있거든. 첫 번째가 뭐야? 그치, 평균, 평균, 평균. 평균 구할 때 우리 두 개 더해가지고 반 나누잖아. 자, 근데 우리 지금 그래프 하고 있으니까 그래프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는 거 한번 얘기해봐. 더해서 반으로 나누는 거 뭐 있어요? 그치, 중점. 잘했어, 잘했어. 중점. 이게 저 위에 있는 저 보라색 저 녀석이 뭐냐면은 중점의 그래프예요. 중점의 그래프. 중점의 그래프. 자, 어떻게 그리는 거냐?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저 위에 있는 녀석의 그래프는 2의 x제곱의 그래프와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더해서 반으로 나눈 중점들이니까 그리자. 2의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지? 2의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지? 근데 이 녀석들의 중점을 연결하라 했거든? 그럼 중점 3개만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의 중점은 한 요 정도 되겠지? 얘는 1하고 1의 중점이니까 당연히 1이겠지? 자, 이쪽으로도 하나 이렇게 할까? 요 녀석과 요 녀석의 중점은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이걸 연결하는 거야. 이걸 연결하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 연두색 그래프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렇게 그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렇게 그리는 거야. 조금 어렵죠? 심화 내용이죠? 심화 내용. 이렇게 그리는 거. 이거 좀 어려운 거거든? 별표 그래서 3개 쳤으니까 이거 잘 알아두시고, 난이도가 낮은 문제에는 안 나와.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는 나온다. 알겠죠? 이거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문제 풀러 갈게요. 우리는 두 번째 문제. 자, 이쪽으로 오자. 자, 두 번째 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지수함수 y는 10의 ax 이렇게 돼 있고, 자, 이 녀석의 역함수가 뭐냐면 y는 100분의 a의 로그 x다. 이런 얘기네. 그랬을 때 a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구해보자. 역함수 그냥 구하는 문제니까 별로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역함수. 자, 그럼 요거 너 내려와. 너 내려와. Ax는 로그 밑이 10이니까 굳이 쓰지 말자. 우리 상용 로그 배웠잖아, 그죠? 로그 y 이렇게 써도 되겠죠? 오케이. 넘어가. 그럼 x는 a분의 1이고 로그 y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고, x하고 y의 이제 위치를 바꿔주면 우리가 역함수가 되는 거니까, 자, 역함수, 최종적인 역함수는 y는 a분의 1에 로그 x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역함수가 누구랑 같다고요? 얘랑 같다고, 얘랑. 아, 그럼 뭐야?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같다는 거잖아요. A분의 1하고 a분의 1하고 100분의 a하고 같다는 거야. 뭐 대각선의 곱이 같을 테니 a제곱은 100이 돼서 a는 뿔마 100이겠죠? 아, 뿔마 10이겠죠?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 네, 양수 a 구하라 그랬어요. 오케이. 그래서 a는 얼마다? 10이다. 됐죠? 네, 깔끔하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지만 이 문제가 수능 문제였습니다. 네, 수능 문제, 평가원 수능에서 기출됐던 문제. 자, 그럼 이렇게 쉬운 문제를 평가원은 왜 냈을까요? 보너스인가? 아니야, 아니야. 역함수 구하는 건 그만큼 의미가 있기 때문이야. 알겠죠? 네, 정확하게 익혀두시고 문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어? 자, 요거 우리 아까 심화 그래프 그린 거 잊지 말고 메모 잘 해놓으시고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써먹어 보도록 합시다. 알겠죠?